예전부터 여사친과 남사친으로 지냈던 책키와 라우. 사실 책키는 라우를 이성으로 조금씩 생각 중이다. 하지만 라우는 그런 책키의 마음을 알까?
어, 라우야, 여기.
어. 잘 지냈어?
아, 뭐, 나야 똑같지. 어, 근데 너,
아, 왜?
너 이거 지난번에 입었던 옷 아니야?
어, 맞아. 원래 나 하나 꽂히면 계속 그만 입잖아.
어, 뭐야, 요노족이야?
그런 건가? 아, 뭐, 옷은 몇 벌만 있으면 되는 거지 뭐. 입는 거잖아. 그리고 나는 원래 필요한 건 하나만 있으면 되더라.
어, 그래? 나는 옷은 사도 사도 또 사고 싶던데.
잠깐만. 그러고 보니까 이 옷도 처음 보는 옷 같은데. 신상이지?
어, 나 이거 지난주에 샀어. 지그재그에서 쇼츠로 설명해 주는데 완전 딱 내 건 거야. 아, 요즘 쇼츠만 보면 사고 싶어서 문제야.
어, 요즘 쇼핑에 꽂혔구나. 하긴, 아, 요즘 쇼츠 행사할 때 할인도 많이 하니까 하, 계속 끌리더라. 나도 먹을 건 계속 자꾸 쟁이게 되더라고.
그치? 보고 있으면 바로 결제하게 된다니까? 아, 그나저나 너 이번 연말에 뭐 할 거야?
나? 음, 아마 민지 만날 것 같은데.
아, 아, 민지? 그, 지난번에 소개팅 했다던 사람?
음, 취향도 비슷하고, 어, 두 번 더 만나봤는데, 뭐 대화도 되게 잘 통하더라고. 아, 지난번에 무비랜드 이한이가 추천해준 영화 보러 가자고 해서 같이 갔는데, 어, 대화가 뭔가 잘 통한다고 할까?
아, 근데 뭐, 영화야 비슷한 취향 갖기 쉽지.
그치. 근데 신기한 게 나랑 시성비를 추구하는 것도 똑같더라고.
시성비?
음, 시간을 허투루 쓰지 않는 거. 뭐 예를 들어서 캐치테이블에서 어, 웬만하면은 미리 식당 예약하고 뭐 광역버스 탈 때는 미리 앱을 이용해서 예약을 미리 한다든지 이런 게 완전히 나랑 똑같더라고. 신기하지 않아?
그래?
음. 게다가 요새 내가 식당 관리를 해서 CU에서 앱 구독해서 내가 닭가슴살이랑 샐러드를 시키거든? 근데 놀랍게도 걔도 그거 하고 있더라고.
음,
어, 다음 주에 한국 시리즈도 같이 가서 보려고. 내가 진짜 서울에서 기아팬 진짜 오랜만에 봤다니까? 야구를 나보다 더 좋아해서 올 시즌에 나보다 직관도 더 많이 했더라.
아, 그래? 나 잠깐 화장실 좀 다녀올게.
어, 그럴래? 어, 갔다 와. 아, 책키야, 여기 있었어?
아, 나 화장실 갔다가 잠깐 통화 좀 하느라고.
아, 그랬구나. 난 너 무슨 일 있나 싶었어.
아니, 무슨 일은. <laughs> 다시 테이블로 가자.
아, 잠깐만. 나 너한테 할 말 있어.
여기서? 무슨 말인데?
넌 날 어떻게 생각해?
어, <laughs> 글쎄. 어, 오래된 좋은 친구?
친구. 그래. 아, 난 너가 내 인생의 토핑 같아.
그게 무슨 뜻이야?
내 삶에 좋은 걸 하나 더 얹어주는 토핑. 마치 요아정의 꿀과 자몽처럼 뭔가 내 삶을 더 달콤하게 해주고 크록스의 지비츠처럼 뭔가 원포인트업 시켜준달까?
아, 야, 아직 술도 안 마셨는데 무슨 소리야. 너 조금 이상하다.
아니야, 나 괜찮아. 나 평소랑 똑같은데?
아,
그리고 너와 함께 있으면 뭔가 무해하달까? 어, 뭔가 편안하고 익숙한데 안전하다는 느낌이 들어.
어, 그래?
치키야, 너 아보하라는 말 알아?
아니, 나 처음 들어봐.
아주 보통의 하루라는 뜻인데 뭔가 평범한 일상이지만 이게 너무 행복해서 앞으로도 쭉 이어졌으면 하는 말인데 난 이게 참 좋더라고.
아, 야, 너 오늘 조금 이상하다. 너답지 않게 흥분하고 자꾸 이상한 얘기하고.
아니야, 아니야. 그니까 내 말은 난 너와 함께 있음 뭔가 아보하 같은 하루가 계속 된다는 뜻이야. 그래서 말인데 내가 너를
어?
난 너를.